가이드를 한번 봅시다. 자, 별자리란 본캐 2차 전직을 해야지 별자리를 쓸 수가 있고요. 본캐 2차 전직 이후에 별자리 퀘스트를 클리어를 해야 사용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별자리 단축키는 Z고요. Z를 눌러서 안 뜨면 별자리 퀘스트를 안 깬 건데, 이런 식으로 Z를 눌렀을 때 바로 뜬다. 그럼 별자리를 깬 거고, 그리고 본캐 스킬 특성 기술 눌러서 별자리가 여기 떠 있어야 돼. 이게 안 떠 있으면 퀘스트를 안 깬 겁니다. 요거고, 별자리 퀘스트를 깨야 그리고 별의 원석을 얻을 수가 있어요. 별의 원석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꼭 2차 전직 이후에 이 퀘스트를 깨 주셔야 되고, 퀘스트 누가 주냐고? 광려산 정상 안내인 성원 퀘스트를 통해 별자리 특성을 획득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본캐, 사천왕, 명왕, 전상수만 별자리를 낄 수가 있고요. 별자리 특성 획득 후에 7등급 이상 몬스터를 사냥 시 별의 원석 아이템을 확률적으로 획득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별자리를 구매 말고 별자리 자체를 뚫는데 7억과 식량 35개가 필요해요. 유닛 한 명당. 그러니까 고정으로 매몰되는 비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잘 보시면 안이 검은색이잖아. 그러면 뚫리는 거야. 그리고 이건 꼈을 때 별자리를, 그리고 별자리를 안 뚫은 경우, 아, 이게 안 뚫은 거예요.
절 깨우신 것.
요거는 지금 흰색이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뚫을 때 식량 5개 1억이 들어간다 라고 나오죠. 그리고 별자리는 속성별로 다 별자리가 다르기 때문에 별자리 총 5종류가 있어. 이제 불, 물, 그러니까 힘, 민, 생지, 땅 이렇게 속성별로 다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력이면 이제 물인 거죠. 마조는 물별자리고, 얘는 땅별자리, 얘는 불별자리, 얘는 바람별자리, 속성별로 다 나눠져 있다는 거. 그래서 별자리 총 5종류가 있고, 땅별자리는 재료가 많이 들어가서 땅별자리 좀 더 비쌉니다. 천상실수라고 하죠. 그래서 별자리는 그런 거고, 별자리 메인 옵션 기준으로 약 21억 정도의, 보통 요 정도의 거래가 됩니다. 예를 들면 증장은 민첩이 8인, 민첩 으뜸인, 다무는 마나가 으뜸인 별자리가, 이게 왜 그렇냐면 별자리는 8, 777, 777이라고 하거든요. 별자리가 총 7개인데 이게 8레벨짜리 별자리 하나가 있고 7레벨 별자리 6개가 있으면 100점이 나와요. 100점이 나오면 속값 5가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별자리는 다 8, 777, 777이야. 근데 이 8이 이제 민첩이라 이거지. 8레벨 별자리가 민첩이고 나머지는 이제 잡다한 별자리가 총 7칸인데 전투력, 힘민생지, 타저 맞아요. 근데 증장은 이 민첩이 8이고 나머지 것들이 다 7이겠죠. 힘 7, 생 7, 지 7 이런 식으로 가겠죠. 근데 그런 식으로 거래되는 메인 옵션이 21억 정도고 나머지는 잡별자리라고 불러요. 그래서 잡별자리 같은 경우는 보통 한 18억 정도의 거래가 되는데 가격이 훨씬 더 낮고 한 4억 정도 더 낮죠. 그리고 가성비가 좋아. 왜냐하면 7렙 별자리랑 8렙 별자리가 스탯 차이가 별로 안 나요. 거의 안 나. 한 30 뭐 이렇게밖에 안 나. 그래가지고 나는 그냥 4억을 아끼겠다 하면 잡별자리를 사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굳이 꼭 메인 옵션을 안 맞춰도 된다는 거야.
항삼세나 야차는 별자리를 두 개만 뚫고 타저 별자리, 마저 별자리 이렇게 두 개만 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내가 지국 유저고 나는 항삼세가 뭐 약간 딜러라고 생각을 한다. 그렇다면 별자리를 다 사용을 해도 되죠. 저도 다 썼습니다. 다 썼는데 지금 잠깐 지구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타저 별자리랑 마저 별자리만 7강 혹은 8강을 구매를 해서 이렇게 두 개만 껴주는 것도 가성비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두 칸만 뚫어도 되니까 다 뚫을 건지 아니면 두 칸만 뚫을 건지는 이제 취향이라고 보시면 될 듯. 좋은 질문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작은 이 아까도 말했지만 이게 속성이 4개라고 했잖아. 그래서 이 청동판도 종류가 4개야. 그래서 해당 속성에 맞는 청동판에다가 별의 원석으로 제작을 하는데 한 세트만 제작을 하면 손해를 봐요. 내가 증장이니까 나는 그러면은 증장 별자리 하나 맞춰야겠다 했는데 그게 안 돼. 왜냐하면 별자리가 7개가 있어야 되는데 하나는 8강을 만들어야 되잖아. 그러면 나머지 것들이 재료가 남을 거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하나는 8강이라서 8강을 맞추는데 예를 들어서 100개가 들어간다고 쳐. 그럼 7강 50개가 필요할 거 아니야. 근데 어차피 드랍 자체가 다 똑같이 되기 때문에 8강 하나만 으뜸을 만들면 나머지 애들은 이제 자료가 다 남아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7세트를 한 번에 만들어야 되는데 일반적인 유저는 보통 이렇게 만들 일이 없고 보통 구매를 하지. 그리고 지금 현재 시중에 풀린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냥 잡별짜리 사든가 으뜸별짜리 사던가 해서 그냥 사는 게 나아. 아니면 애초에 그냥 한 번에 그냥 엄청나게 이제 청동판을 대량으로 구매를 해가지고 별의 원석도 준비를 해가지고 그렇게 한 번에 이제 막 몇 시간 투자를 해가지고 만들고 내가 쓸 것들 내가 쓰고 남은 것들 팔고 그렇게 해도 되는데 한두 세트 정도만 할 거면 그냥 제작을 안 하는 게 낫다. 요거고요. 그 다음에 아까서 얘기했던 것처럼 별자리가 8레벨 별자리 하나에 7레벨 별자리 6개가 들어가요. 자, 다시 이걸로 넘어가면 자, 지금 별자리 보시면 전투력, 힘, 민, 생, 지, 지, 그리고 타저, 마저잖아. 근데 보면 저는 이제 잡별자리죠. 잡별자리 들고 있는 건데 생명력만 8레벨이고 나머지는 다 7레벨이야. 7, 7, 7, 8, 7, 7, 7인 거죠. 근데 이렇게 끼면 성은이 100이 딱 나와. 그래서 100점, 100성은이라고 부르는데 보시면 속성과 5가 증가를 하죠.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100점 별자리인데 이 100점 별자리에 맞추면 속성과 5가 올라가요. 그래서 이게 한 21억 보통. 그리고 저걸 전부 다 10강으로 7개를 맞추면 140성은이고요. 이건 약 140억 정도 합니다. 속성값 5 증가고요. 그리고 이 10강셋 2개를 합치면 11강셋이 나오는데 11강셋은 280성은이고요. 이거는 290억 정도. 그리고 얘는 속성값 12 증가를 해. 근데 일반적으로 일반 유저가 요 속성값 10 증가를 낄 일은 없기 때문에 그냥 이런 게 있구나 라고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차피 우리가 끼는 건 다 이거기 때문에 요거에서 이제 거의 졸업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딱 그거만 알면 돼. 2차 전쟁을 했어? 그럼 별자리 깨. 이거 하나랑 그 다음에 별자리는 만들지 말고 그냥 사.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별자리 간단하게 설명해드렸다.